물어볼 게 있어. 너 라면 먹을 때 스프 먼저 넣냐, 면 먼저 넣냐? 아. 매일 먹지만 질리지 않는 이 라면. 그리고 사랑. 라면과 사랑 이야기. 이번엔 왠지 될 것 같았는데. 어! 왔어? 어때? 반응은?
하나씩 물어봐라.
왔었어?
어, 뭐가?
어때? 반응!
대박!
야! 나 몰라! 쿵!
어머!
아야!
세게 부딪히지 않았지만 책을 떨어뜨리고 남자는 불쾌함이 서서히 사라짐을 느낀다.
이봐요. 사람이 쳤으면 미안하다고.
미친 거 아니야?
라면과 사랑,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법 두 번째 에피소드, 물의 양.
적당한 물의 양이야말로 라면의 맛을 좌우하지. 사랑도 역시 마찬가지야. 적당히. 너무 많지도 않게 적지도 않게 조절해야 하는 거지.
메뉴 나왔잖아. 국물. 그놈의 국물. 야, 그럼 걷다 대고 피자 먹자 그래. 스파게티 먹자 그래?
더 웃긴 건 어제 피자 먹자고 해서.
한 남자와 여자 사이 영화 보고 술도 한잔 도마하.
100일 되는 날 첫 키스하자고 오빠가 약속했던 거.
어? 어.
미안해. 그 약속 못 지킬 것 같아. 용서해줘. 다다다다다다다. 와라.
열일도 못 갈 거면서 100일
나를 찍어라.
자꾸 그러면 나 간다.
안 돼, 가지마. 부탁이야. 나 죽을지도 몰라.
죽어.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
오빠 방에 나온다며?
아야! 뭐? 아! 오늘 왜 이러냐 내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택시기사가 무슨 잘못이야.
남잔 다 싫어!
<gasps> 다시 봤다 너. 열받아.
밥 먹으러 가는 길 아니었어?
라면?
그거야. 라면 먹자고 해서 화난 거였어. 그럼 다른 거 먹자고 하면 되잖아. 칼질하고 싶다고, 분위기 좋은 데 가고 싶다고, 비싼 거 먹고 싶다고!
우리 헤어져. 너야, 너, 이 나쁜 새끼야.
안 돼!
그래서 처음 사귀는 거야?
아니죠. 첫사랑하고 우리 연애했잖아. 아니죠. 첫사랑하고 우리.
참을 수 없어 다 알면서 넌 날 가지고 논 거야. 참아야 해. 원하는 어떠한 자격도 없잖아. 참을 수 없어 이년.
이년아, 나 우리 오빠 오면 바로 간다.
나만 좋자고 그런 게 아닌데 이제 와서 지 살겠다고 가는 놈이 어딨어. 조용히 안 하냐? 조용히 안 해! 거기 옆에 있는 여자들 잘 들어라. 그거 다 뻥이다! 속지 마라!
믿을 수 있는 신 걔밖에 없어. 너무 사랑해. 하지만 그 녀석은 언제든지 먹을 수 있잖아. 어떻게 하나만 먹어? 어! 넌 남자 아니야! 눈 내린 날에 시원한 하얀 국물 그게 땡길 수도 있고 비 온 날에 닭육수로 만든 걸 먹을 수도 있고. 도저히 못 도저히 못 참겠어!
야!
결판을 내자!
당장 들어가서 사표 가지고 나와.
뭐? 현주야,
못해? 그럼 내가 해?
너 정말 이럴 거야? 나 죽겠다고. 이 회사에 더 있다가는 정말 미친다고.
작으면 살을 빼고 옷이 크면 찌워. 다들 그러고 사니까.
벗을래. 그 옷. 이제는 벗고 싶어.
남자는 그저 좋은 집안, 사자 들어가는 직업, 억대 연봉에 키는 좀 크면 좋겠고 장남보단 이왕이면 막내, 누나 여동생은 없으면서 담배는 안 되고 술은 적당히, 신혼집은 알아서 여자 집 근처로 구하는 센스에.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하지만 너 딴 놈 만났지? 씨.
여자는 6개월이란 남자와 헤어져 있던 시간 동안 그가 어떻게 지냈는지 또 잘 지내고 있었는지.
열받아 받아. 어찌합니까?
뭐야?
왜 또?
지겨워 죽겠다 진짜. 그만 좀 해라!
뭘 어찌합니까? 그냥 묻지 말고 좀 잘해라.
자, 여기 계신 모든 커플분들.
그냥 만나라. 인연이라면.